마스크를 착용하세요.
원래 인생은 그럼.
이런 거야. 그럼. 오, 맛있겠다.
주방 난리가 나네. 이게 원래 튀김 냄비가 아니어가지고.
양수 냄비네 그러니까. 별로 안 덜 튀지.
덜 튀지.
깊고? 아닌가?
응, 깊고.
음.
와, 많이도 했다.
진짜.
난 더울 줄 알고.
은희 이따가 올 수도 있어.
그래?
또
또
못 올 수도 있고.
<laughs>
이멤버
뭐라고요?
송별회 2탄.
송별회 2탄.
소그레 있다.
송별회. 송별회.
금요일까지 해야 돼.
근데 그거 잘 어울릴 것 같아.
잘 어울려.
어.
약간 그 호구 쓰고 이제
아니, 그 저 도복 입은 게 잘 어울릴 것 같아.
응.
일본 가자.
고고. <laughs> 다 같이 캐리어 하나 더 사야겠다.
캐리어에 좀 넣어줘요.
<laughs> 前住んでた家全部ね、 <clears throat> 荷物片付けて Airbnb に持ってきた。よいしょ。こんな感じ。いやー、これだけです、荷物。他のやつはね、全部郵便局でなんか送ったから、これだけなんだけど、持って帰るの。多分この動画上がるのは多分日本にいる時だと思うんだけど、あと今6月30日で、あと3日後にね、飛行機乗るから、まずなんか本当に変な感じする。ちょっと休みたいと思います。 <laughs> はい。감사합니다. 귀여워. 개구리네.
개구리.
아,
일본 가서 연락할게.
네. 아.
진짜.
와, 안에 뭔가 많다.
먹기 전에 뭐 다음 걸 생각해야 돼.
그러니까. 다행히 안 탔네. 맛있어요?
약간
탑성마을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서초 포레스타 입구입니다. 승객
PCR 検査受けに1時間半かけてね、バス乗ってきた。めっちゃ暑い。なんか、そんな思ったより人いなくてよかった。検査結果はまた明日の11時以降かなになんか行かなきゃいけないらしいんだけど、私は英語だから1万ウォンかかる。
그래? 응. 더 우려도 될걸?
근데 엽떡은 어디 갔죠?
여기 아래.
우와.
고기 들어간다. 바로 꺼내서 건져 먹어.
드디어 샤브샤브.
샤브
샤브. 이대로 안 되는데.
아니 이거 나 이런 거 안 해지.
그러니까 집에서 육수 낼 데가 없어.
육수 안 됐어.
거의 냉고지.
아니 내가 들어갔는데 거기 다시 넣고 있었다니까 진짜. 그래서 안 덥냐고 하니까 덥대. <laughs> 짝짝짝짝짝.
아니 그 후렴구 틀어줘 후렴구. 아니 여기 몰라.
아 이러면 시원해. 아 이러면 시원해.
받아주세요.
잊지 마. 뚝섬에 항상 정신이 있어야 된다.
어른
항상 어른 뚝섬에 있어야 돼.
어른 집에 있을게.
네, 뚝섬.
가지고 민초.
괜찮아.
슈팅 스타.
코튼 캔디.
아니야 일단 닦아.
알았어.
닦아래.
이번에 보여준다.
아, 맞아.
갑자기?
아까
언제 찍었어?
왜?
아까 영이랑 얘기했는데.
성함 옆에 36도 세팅해보세요.
36도요?
예. 테이프 하나 붙여드릴게요.
거미줄인가?